배신과 실연을 딛고 여전히 함께인 연예인 부부 탑 사. 사 위 김민희 홍상수. 예술로 만나 사랑으로 발전했지만 홍상수가 유부남이었다는 사실이 공개되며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법적 혼인은 여전히 유지 중. 그럼에도 두 사람은 해외 활동을 이어가며 관계를 지속하고 있죠. 삼 위 임미숙 김학래. 남편의 반복된 외도와 사업 실패에도 불구하고 임미숙은 가족을 위해 끝까지 남았습니다. 공황장애까지 겪었지만 결국 진심 어린 대화와 용서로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이 위 이병헌 이민정. 결혼 일 년 만에 스캔들로 위기를 맞았지만 이민정은 이혼 대신 침묵과 기다림을 택했습니다. 이후 가족으로 다시 자리 잡으며 용서의 의미를 보여줬죠. 일 위 백지영 정석원. 남편의 마약 사건으로 세상이 떠들썩했지만 백지영은 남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빠가 되어줄 사람이라는 말처럼 사랑보다 깊은 책임감으로 가정을 지켜냈습니다. 결국 사랑의 진짜 힘은 완벽함이 아니라 용서와 인내 아닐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